여러분, 혹시 시간은 금이다라는 말 심장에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무시무시하지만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할 심근경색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풀어볼게요. 자, 출발! 심근경색, 이름부터 뭔가 쎄하죠? 쉽게 말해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혈관이 꽉 막혀서 심장 근육이 썩어 들어가는 병이에요. 끔찍하죠? 문제는 이 녀석이 사십 대에서도 심심찮게 나타난다는 거. 젊다고 안심은 금물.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주범은 바로 콜레스테롤. 기름 덩어리들이 혈관 벽에 찰싹 달라붙어서 혈관을 좁게 만들고 심지어 뻥 막아버리는 거죠. 마치 하수구가 기름 때문에 막히는 것처럼요. 맵고 짠 음식, 기름진 식단, 그리고 스트레스. 이 모든 게 심근경색의 절친들이랍니다. 자, 이제 중요한 치료법. 핵심은 최대한 빨리 혈관을 뚫어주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최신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막힌 혈관을 뚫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약물 치료. 아스피린, 피이와이십이 억제제 같은 약물로 혈전을 녹이거나 더 생기는 걸 막아주죠. 고강도 스타틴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도 팍팍 낮춰주고요. 혈압이 높다면 에이씨이 억제제나 에이알비도 필수. 두 번째는 시술, 경피적 관상동맥 중재술, 일명 피씨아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팔이나 다리 혈관으로 가느다란 관을 넣어서 막힌 혈관까지 뚫어주는 거예요. 풍선으로 넓히거나 스텐트라는 그물망을 넣어 혈관이 다시 막히지 않게 해주는 거죠. 정말 신기하죠? 최근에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심근경색 조기 진단에 활용되고 있고 웨어러블 심전도 모니터링 기기로 실시간 관리가 가능해졌대요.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 기술로 손상된 심장 조직을 복구하는 연구도 진행 중이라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심근경색, 무서운 병이지만 미리 알고 예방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건강한 식단, 꾸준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심장은 소중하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뿅!